자, 드디어 라멘을 먹으러 갑니다, 우리 이제.
기본적으로 차슈가 들어가는데 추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계란은 무조건 추가해야 돼. 계란이 없어.
계란이 없어, 안 나와, 아예?
그래서 계란 넣어야 돼. 아무튼
난 마늘 많이 넣을 거야.
여기서 걸어서 16분.
어?
16분 걸어가야지. 아깝지?
<laughs> 여보.
아깝잖아. 왜?
다음 여행에 꼭 오빠랑 같이 호텔 잡자. 알았지?
알았어. 운동하고 좋잖아.
운동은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뭐 발 아파. 나 신발 사줘. 못 걷겠어. 신발 사줘. 양말이랑 물집 잡힐 것 같아.
귀여워.
키티네. 우와.
가와이.
호텔 오키나와래.
가와이.
카와이다 진짜.
나는 오빠 3주년 선물로 뭐 해줄까?
아, 내 옆에 있어도.
아, 싫어.
<laughs>
그건 당연한 거고.
진짜 웃겨. 싫대.
아니, 그건 당연한 거고.
충격적인데? 아, 그건 싫어. <laughs> 뭔가 나 위너가 된 것 같아.
<laughs>
여기 솔로로 왔다가 결혼해서 오고.
그럴 수 있겠다.
진짜 승자가 된 느낌. 야, 보이냐? 내 와이프로 왔다. 약간 이런 느낌? 아무데나 가도 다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 <laughs>
응.
내일은 내가
무슨 노래? 이거야? 이 빨간 간판? 오케이.
이치란라멘. 이거.
오케이.
기다리고 있어.
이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 지폐만 되나 봐. 돈 있어, 오빠?
없어.
없어?
어.
여기는 카드가 안 되나 봐. 아니, 이치란라멘이 현금밖에 안 된다니. 소름인데.
수수료 빵원. 대박. 아, 이거 할까 했었는데. 마리오 카트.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빌려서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야.
왜?
그냥, 그러니까 저렇
자전거 같은 거야?
아니, 그냥 타보는 거야. 저 코스를. 저것도 한 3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아, 돈 뽑아서 다시 왔다. 아니, 이치란 라면에 푸딩도 파네? 돈 넣고 버튼 눌러니까. 그래, 일단 뭘 고를지 한번 보자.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그리고 생맥주.
이건 뭐야?
이건 이렇게 세트 같은데?
나 그냥 이렇게 먹을래.
두 명?
몰라.
어? 두 장 나왔어. 이게 두 장 나왔어.
이 인분이야 이게.
한꺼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 따로따로야.
그리고 어차피 티켓을 내야 돼?
어차피 티켓을 내야 돼.
아, 진짜 복잡하네요.
그니까. 자, 만나보자. 시킨 거. 이거 줄이지. 요거 거야. 그리고 이게 이제 라면, 그 계란, 그리고 이게 마늘, 맥주 2개.
계란. 응.
맞지? 화장실만 갔다 올게.
응.
야, 무슨 화장실에 휴지가 엄청 많네. 와, 깔끔하네 화장실. 아, 이게 여보, 줄 서는 거랑 계산하는 거랑 전혀 상관이 없는 시스템이네.
응. 음.
돈 뽑을 때 기다리러 갈 걸 그랬다.
난 진짜 라멘 처음 먹어본 게 이치란 라멘이었는데 진짜 맛있었어.
응.
그때도 줄 서서 먹었는데.
10시 반부터 22시까지. 여보는 몇 단계 먹을 거야?
나는 한 3단계? 매운 거 잘 먹으면 5단계까지 가는데 5단계가 신라면보다 살짝 맵대. 돼지 비린내가 날 수도 있대. 그래서 매운 소스를 넣어 먹으래.
아,
기본보다는 소스는 2, 3단계 정도로 올려서 먹으면 얼큰하게 먹을 수 있대. 기름진 정도도 담백 추천하는 사람도 있고 기본 추천하는 사람도 있어.
나는 기본이 난 좋지 않을까? 나는 그런 거 좀 좋아하니까 담백보다.
여기 마늘 주긴 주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거 보고 괜히 시켰다 그 생각하고 있었어.
응.
비주얼이 뭔가 내 비주얼은 아닌데.
진짜 맛있어. 무슨 소리야, 오빠.
여기 진짜 Good Jin 투어는 줄 서는 거구나.
<laughs>
<laughs> 진짜 거의 모든 끼니 때마다 줄을 서네요.
맛집이라는 증거죠.
네.
<laughs> 인정 못함.
인정 못해 사실.
아.
우와, 이거 칸은 못 없애?
뒤에 한국어야. 괜찮아? 좀 오빠.
굉장히 좁습니다.
오빠 뒤에 보면 한국어야.
오케이, 오케이.
2번.
시험 공부하는 것 같다. 시험 공부.
그치?
기본에
아, 오빠 매운 거 먹으니까 매운 거 소스.
파는 실파?
어.
응. 여보는 뭐 먹을 거야?
나 이거 그냥 기본 있어.
아, 진짜?
오빠 매운 거 먹길래.
나 3단계 먹을까 나는? 난 여보가 3단계 먹는다길래 나 5단계 먹는다고 하거든.
응.
お預かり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눌러서? 이건 뭐야 이거는? 아, 나중에 추가하는 거. 면 추가할 수도 있고. 아, 여기서 마늘 추가도 되네. 의자가 뒤로도 안 움직이네. 앞으로도 안 움직이고.
이거를 까놓는 거야.
까먹는다고?
까놓는 거라고.
화나. <laughs>
응. 까놓는 거야.
저 사람 화내요.
있다, 있다. 영어. It's noisy.
失礼いたします。
맥주가 나왔어요. 계란을 까서 어디다 놔? 들고 있어? 맥주에 넣어? 어, 장난이야. 맥주 한잔 하자.
계란 기대했어요. 사랑해요, 언니.
이거 기도하는 거지.
じゃあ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이렇게 나왔어요. 바이. 아, 안 섞고 일단 국물만 먹어볼게.
냄새부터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진짜 맛있어.
아, 이게 그냥 매운 거 안 넣으면 왜 기름지고 왜 비리다는지 알 것 같은데, 나 그냥 매운 거 하나도 안 하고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치란 라멘 여전히 맛있어요. 나 이치란 라멘 진짜 너무 좋아. 나 이치란 라멘 너무 좋아해. 저는 라멘 중에 이치란 라멘 제일 좋아해요.
섞어서 3단계입니다. 3단계. 오, <clears throat> 5단계 안 시키길 잘했어. 그치?
맛있다.
매콤하지?
근데 딱 기본이 약간 이치란 라멘 맛이야. 근데 진짜 매콤하다.
근데 마늘 시키길 잘했어.
이치란 라멘 진짜 맛있어.
김이 안 나오지? 김 줄게. 목이버섯 줄까 여보? 목이버섯도 없지. 그래가지고 안 깠어.
나는 기본하게 잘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자체 먹기에는 기본이 딱 그거네. 그 맛을 온전히 느낄 수가 있네.
응, 맛이 온전해.
이거 먹으러 오키나와 오고 싶다.
오키나와 오고 싶다고?
왜 현지인들이 줄 서는지 알 것 같아. 진짜 맛있네. 차슈랑 같이.
약간 밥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이치란 라면 너무 맛있어. 약간 추억의 맛이야.
여기 집 근처에 있으면 나는 재방문 의사 무조건 있어. 저는 새롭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계란 맛있지?
아, 미쳤어. 나 지금 아껴 먹고 있어. 지금 면사리가 없어서 지금 안 있네.
お客様前失礼いたします。
걸쭉하네. 찐득하네. 행복하다, 행복하다. 여보, 고마워.
왜?
데리고 와줘서 행복하다. 아, 이거 한국 상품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뭐야, 누가 내 라면 다 먹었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뭐야, 진짜 대박. 엄청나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한 그 설렁탕 먹는 느낌이었나 봐요. 아, 훌륭한데요?
여태까지 먹었던 라면 중에 몇 위 정도인가요?
이건 거의 손가락 꼽죠. 거의 top 3 안에 거의 들어가죠. 사실 아쉬운 게 뭐냐면 차슈가 살짝 그을려진 차슈 있지. 그런 차슈를 좋아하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쉽다는 거. 그리고 푸딩이 아니라 교자가 있어야 돼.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었어 진짜. 아, 너무 맛있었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1620원 저 세트를 좀 추천합니다. 왜냐면 목이버섯이 들어가는 게 좀 더 맛있어. 그 씹히는 맛도 그렇고. 이왕 먹을 거 지금 배가 엄청 나왔는데 오빠 잠깐만, 그 코에 있는 외계인 좀 뽀매놓게.
뭐? 아.
<laughs> 그거 찍고 있었어?
<laughs> 코에 외계인 빼는 거. 괜찮아?
외계인이 나가는 과정이야.
돈키호테에서 못 사?
돈키호테는 동대문에 있는 APM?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것저것 다 있어.
나 돈키호테 많이 가봤어.
그래?
응.
어떤 남자랑 갔었니?
돈키호테는 3시까지 해.
아, 그래?
근데 옷 어디서 보지? 이쪽 아까 안 가봤으니까 이쪽으로 갈까?
3시까지. 그래. 아, 진짜 행복하다. 설교 엄청 잘하시는 그 형님이 그러셨는데, 뭔가를 하고 나서 행복한 게 좋은 거다. 내가 누굴 만나러 갈 때는 다 설레잖아. 우리가 뭘 하기 전에 설레잖아. 다 설레고 좋잖아. 근데 시작할 때 좋은 게 아니라 끝나고 나서 좋은 게 좋은 거다.
오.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만나기 전에 설렌다고. 어떤 친구를 만나서 설레서 좋았는데 만나고 나면은 아, 그냥 아, 이런 친구가 있는 거면 만나고 나서도 아, 좋았다. 그럼 그게 진짜 좋은 친구예요. 뭔가를 하고 나서도 예를 들어서 술 막 나이트 막 놀러 가기 전에 좋잖아, 설레고. 근데 갔다 와서 좋아요? 힘들고 막 후회되고 돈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아, 내 아침 안 가지고. 이게 안 좋은 거야.
끝이 좋은.
<clears throat> 끝이 좋은. 그러더니 어떤 사람들이 막 댓글 단 게, 그러면 연애는 안 좋은가요? 안 좋은 건가요? 맨날 끝날 때마다 힘든데? <laughs> 막 이런 사람 있고 웃긴 댓글들 되게 많아 거기. 여기잖아. 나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저 왔었어요, 왔었어요. 여기 기억나, 기억나. 음악 마음에 들어요, 일단.
3:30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ucking on my door.
이런 스팸. 29,000원.
이건 좀 귀엽다. 이건 좀 귀여운데? 근데 29,000원 주고 사야. 뭐 후드 있네.
귀여워. 귀엽.
60,000원이네.
우와.
조용, 조용, 조용. 조용, 조용. 그럼 뭐야 여기는? 가전들.
안 파는 게 없네, 진짜.
아, 여기야말로 다이소네. 여기네, 여기 옷 다 파네. 와, 여기 지연이, 지연아. 아, 이거 지연이들 그때그때 입을 수 있겠는데?
굉장히
그러네.
오, 좀 마음에 드는데?
가오리인가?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살라고 하는데 15,000원이거든요?
사고 싶어? 이상할 것 같긴 해.
그래?
이렇게 펼치면
그니까 난 그래서 마음에 드는데? 뻔하지 않아서?
가오리 같을 것 같아.
그니까 그래서.
가오리가 된대요. 반대해주세요. 그래, 사고 싶으면 사.
아, 나 검은색 입을까 이색 입을까?
이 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오빠한테.
여보도 이거 M으로 입을래? 같이 가오리 돼버리는 거 어때?
米商の規定に基づき、お酒やタバコを販売しますので、お手数をおかけしますが、
아, 여보 검은색으로 살래. 왜냐면은 매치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응.
Can I try this? Sure.
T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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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아, try no.
5,500.
5만 원 이상?
일본에서 처음 옷을 사봤습니다.
오빠 행복해.
뭐가?
그냥 이렇게 밤에 오빠랑 같이 돌아다니는 거.
그래?
예전에 결혼 안 했을 때는 뭔가 빨리 집에 가야 되고 외박하고 같이 여행 오면 좀 약간 마음이 좀 그랬었는데.
부모님한테 좀 죄송한 마음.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잖아. 그럴 게 없잖아.
그래서 아직 안 믿겨.
뭐가?
우리가 결혼한 게.
<laughs> 왜?
오빠 이제 믿겨져? 내가 왜 옷을 안 가져왔을까?
별들에게 물어봐. 여보, 여기 뒤에 잠깐만 보고 와도 돼? 포장마차처럼 이렇게 돼 있네. 헉, 우와, 너무 좋다.
진짜 현지 느낌이다.
와,
완전 현지 느낌인데?
그치?
어.
그래, 사실 이런 데를 가야 돼. 와, 대박. 그래, 여기 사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그냥 와서 먹는 거잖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보. 너무.
언니 아저씨.
저런 느낌이 너무 좋아. 살아있는 느낌.
당신이 많네. 키 없으면 못 들어가는구나.
그치?
안전하네.
나 되게 웃기게 생겼네, 지금 좀. 머리 고데기 실패해서 바람 다 날리고.
귀여워서 봐줌.
어디음. 숙소 도착을 했습니다. 고생했다. 너무 별로야?
아니? 잘 어울리는데? 근데 여기 괜찮아?
뭐?
CC가 다 티나.
티 안 나는데?
움직일 때마다 티나는데.
함께해서 어딜 가든지 너무 좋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정말.
이 트윈이다.
숙소 와서 이제 오늘 하루의 마무리를 하고 내일 또 저희 일정이 있어서. 이건 은진이 좀 좋아할 것 같은데? 레몬이 들어갔네. 이거는 레몬이 들어가서 우리 와이프가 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행복하다.